난 이제 조금씩 그댈 잊어가나 봐요. 가끔 웃기도 하는 걸 보니 조금 더 지나면 그댈 만나게 돼도 반가울 것 같아요. 난 그런 마음에 그대 내게 남아있는 사진을 한 장씩 뒤적여 보다가 혹시나 그대는 또 나와 달라서
뭐야? 아는 사람들이야?
장사는 잘 되나?
아직까지 혼자만 힘들어할까봐.
볼펜 많이 팔았냐?
오, 날 그만 잊어요. 그댈 보낸 못난 내 기억에 행복하지 못하면 안 돼요. 그대까지. 오, 날 그만 잊어요. 난 왜 이제 까맣게 잊은 채 행복하게 잘 지낼 그대가 걱정되죠.
여봐요.
아직도.
자, 돈 놓고 돈 먹기, 지나가는 애들 다 맞추는 바로 그 게임. 엄마는 반찬값, 아빠는 담배값, 애들은 용돈 1,000원이요, 1,000원. 자, 돈 놓고 돈 먹기, 다니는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지나가는 게 애들 다 맞추는 바로 그 게임. 왕을 찍으세요. 왕!
아직도 모두 다 잊지 못한 건가 봐요. 그대를 걱정하고 있는 것뿐이 날 버린 기억이 가슴에 남아서 혹시라도 나처럼 울기만 할까봐.
당신 미쳤어.
날 그만 잊어요.
괜찮으세요?
그댈 보낸 못난 내 기억에 행복하지 못하면 안 돼요.
그걸 그 사람한테 다 얘기하면 어떡해.
그대까지. 날 그만 잊어요. 난 왜 이제 까맣게 잊은 채 행복하게 잘 지낼 그대가 걱정되죠. 아직도 너 그 길 시간 힘이 든 걸 나만 내 맘 그 어디에 그대 남아있어. 마지막 한 번만 날 위한 그대가 이제는 날 그만 떠나요. 그대 못내 잊은 채 힘들게 행복해져 보려는 날 위해서 날 그만 떠나요. 그대 이제 내 맘에 이렇게 남은 채로 힘들게 하지 말고 떠나요.
얘기 들었어?
무슨 얘기?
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다고.
우리 헤어지자.
무슨 소리야?
자기 말이 맞았어. 영원히 행복할 수는 없는 거야.
대체 뭔 소리야?
다 끝난 거야. 기억이 사라지는데 행복이 무슨 소용이고 사랑은 또 뭐야. 다 잊어버릴 텐데. 나한테 잘해줄 필요 없어. 나 다 까먹을 건데.
내가 대신 다 기억해줄게. 나 머리 좋잖아. 건축사 시험도 한 번에 딱 붙고.
자긴 너무 자신만만해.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?
그런 말은 안 잊어먹는구만.
그걸 어떻게 잊어먹냐. 못됐어.
걱정하지 마. 그 치료 방법 나올 거야.
부모를 잃었어, 나라를 잃었어? 울긴 왜 울어? 바보같이. 그냥 나만 가면 돼. 나 보내주라. 응?
한 판 해야지. 우리 내기 할까? 아이씨, 왜 울어? 내가 다 기억해준다니까. 내가 있잖아. 응? 다 잊어버리면 내가 짠하고 나타나는 거야. 응? 이렇게 새로 꼬시는 거야. 네가 안 넘어오고 배경? 매일 새로 시작하는 거야. 죽이지. 평생 연애만 하고.
누가 넘어간대? 저 수염 기르려고. 괜히 삽질하지 말고 우리 이렇게 행복할 때 잊어버리는 거야. 어? 나 곧 모든 거 잊어버리게 될 거야. 자기가 내 옆에 있어도 왜 있는지도 모르게 된다고. 내 머릿속엔 자기가 없는 거야. 나도 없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아? 기억이 사라지면 영혼도 사라지는 거야. 나 무서워.
영혼이 왜 사라져? 일어나. 다 나한테 맡겨. 응? 내가 네 기억이고 네 마음이야. 알았지? 뚝.